유럽에서 빛나는 대한민국 축구 스타, 이케아 협조가 흥분을 일으키다 튀니지와의 친선 경기를 앞두고. 서울, 대한민국, 유럽 리그에서 활약하는 대한민국 축구 선수들의 컨디션은 현재 매우 좋다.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같은 선수들이 유럽 주요 클럽에서 빛나고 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감독 클린스만은 이런 타고난 재능을 믿고 있다. 먼저 토트넘의 팀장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EPL에서 총 6골을 넣어 현재 득점 순위 2위에 올랐다. 그는 맨체스터 시티의 에를링 할란드 8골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득점을 기록 중이다. 손흥민의 빛나는 활약은 토트넘 팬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대표팀에게도 큰 힘이 되고 있다. 울버햄프턴에 뛰는 대한민국의 전사 황희찬 역시 주목받고 있다. 그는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5골을 넣는 활약을 펼쳤고 득점 순위에서 4위를 차지하고 있다. 황희찬은 리그컵에서도 한 골을 기록, 시즌 내내 6골을 넣었으며 리그컵과 EPL에서 3경기 연속 득점하는 기업을 달성했다. 중위수로 뛰는 조규성, 미드티제이 와일랜드 역시 덴마크 리그에서 성공적인 데뷔를 이루고 있다. 그는 덴마크로 이적한 지 짧은 시간에 6골을 넣었다. 또한 PSG, 파리 생제르맹에서 황금메달을 획득한 이강인과 슈투트가르트에서 8골을 넣은 정우영은 클린스만 감독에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수 김민재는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핵심 역할을 하며 그의 활약은 대한민국 대표팀에 큰 기대를 부여하고 있다. 김민재는 분데스리가 7경기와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2경기 모두 선발로 출장하며 활약 중이다. 김민재와 다른 유럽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의 등장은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에서 융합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13일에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튀니지와의 친선 경기를 치를 예정이며 이 경기는 다가오는 아시안컵을 준비하는 첫걸음으로 기대되고 있다. 아시안컵은 내년 1월에 개최될 예정이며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에게 가장 큰 목표 중 하나이다. 클린스만 감독은 논란에 직면하고 있지만 아시안컵을 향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을 이끌어 나갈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 그는 튀니지와 베트남과의 경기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이 빛날 것을 기대하고 있다. 그 뒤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2026년 월드컵 북중미 지역 예선전에서도 기회를 잡기 위해 계속 노력할 것이다. 튀니지와의 경기는 대한민국 대표팀에서 활약하는 유럽의 스타 선수들의 조화를 나타내는 것뿐만 아니라 팀의 단결과 창의성을 드러내는 기회이다.
이러한 선수들의 유럽 리그에서의 활약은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가까운 미래에 큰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손흥민과 그 동료들은 대한민국 축구의 자부심과 희망의 상징으로 나타나고 있다.